아랍에미리트를 방문한 두 대통령을 비교했습니다. 먼저 이재명 대통령 보시죠. 차분히 차에서 내려 인자한 표정으로 간단한 인사를 나눈 뒤 간단한 목례로 품위를 지키며 인사를 하며 지나가는 모습입니다. 꼿꼿한 자세로 대통령다운 발걸음으로 걸어가는 이재명 대통령의 모습입니다. 지나가면서도 서있는 군인에게 목례로 인사를 하며 지나가고 이제 아랍에미리트의 국기가 나오는 구간. 이재명 대통령은 잠깐 멈춰서 타국가를 존중하는 의미가 담긴 시간을 꽤 긴 시간 동안 갖고 지나갑니다. 코너를 돌 때도 대통령 손짓에 먼저 코너를 돌고 뒤를 살짝 주시하며 발걸음을 다시 맞춰 걷습니다. 그럼 반대로 윤석열 때를 보시죠. 놀러 온 듯하게 신나 보이는 인사를 입구에서부터 하고 배가 아픈지 걸음걸이도 꼿꼿하지 못한 모습을 보입니다. 역시나 이재명 대통령과는 다르게 한 명의 군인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국기가 나오는 구간. 역시는 역시입니다. 그냥 무시하고 술 마시러 갈 생각에 마음이 급해 보이네요. 코너를 돌 때는 좀 다를까요? 역시 그냥 갑니다. 발걸음을 맞출 생각보단 술 마실 생각이 앞서는 모습인 것 같네요. 역시 품위 자체가 다르네요. 이재명 대통령을 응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